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OLED를 위한 완벽한 선택. 테테즈 올인원 크로스백으로 여행과 캠핑을 더욱 즐겁게. 33% 할인된 가격 19,900원에 만나요. 실용적인 디자인의 수납력까지 갖춘 이 가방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ROG Ally X를 위한 완벽한 보호. JSAUX 올인원 에어폼 파우치 3세대가 34,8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소중한 게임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멋진 레트로 감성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LG 로봇청소기 R5, R9 모델을 위한 호환 먼지봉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매 묶음을 41% 할인된 가격에 제공하며 쾌적한 청소를 도와드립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성능의 아이클레보 올인원 로봇청소기 ULTRA 365 PRO. 자동 먼지 비움, 자동 물걸레 세척, 열풍 건조까지 완벽하게 갖췄어요. 지금 63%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OLED를 위한 완벽한 여행 동반자. 44% 할인된 가격으로 올인원 풀백 케이스를 만나보세요. 수납력 최고, 캠핑과 여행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